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바이넥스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일전에도 영상으로 여러 차례 소개를 시켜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제가 이제 이때도 영상 올려드렸을 거고, 뭐 이런 때도, 그리고 이런 때도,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빠졌을 때, 이럴 때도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렸을 겁니다. 최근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이제 다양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보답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텐데, 뭐 아직까지는 뭐 부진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만, 뭐 그렇다고 지금 현재는 더 빠지지는 않는 이런 플랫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현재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직도 기대하는 바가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재료적인 측면이나 이제 유동성적인 측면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반드시 한 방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정말 승률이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계십니다. 지난 십일월 달에는 오십이 종목의 수익 청산 완료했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는 오십일 종목의 수익 청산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열세 종목들의 수익 청산 완료한 그런 상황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매매 내역이 다 나와 있습니다. 손절가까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신호대로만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높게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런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구독 눌러 주신 다음에 장중에 저희가 방송하는 그 시간에 맞춰서 접속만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시청 가능하시니까 일단은 구독 먼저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이후에 뭐 시간 되실 때 한번 접속해 주셔가지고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이넥스 뭐 일전에도 말씀드렸겠지만 뭐 진짜로 주포가 있나 싶을 정도로 부진한 흐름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수혜주로 분류가 되면서 이렇게 높은 주가 상승세를 나타냈다고 한다면은 지난 팔월 이후로는 주가가 뭐 힘이 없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 뭐 일단은 이거는 개별적으로 바이넥스에 대해서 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뭐 섹터 전체적인 흐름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식시장 내 섹터나 테마 뭐 다양하게 분류가 되어 있죠. 다양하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최근 시장에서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좀 분류가 되는 것 같아요. 크게는 이제 코로나로 수혜를 받는 종목, 그리고 코로나로 피해를 받는 종목, 이 정도로 구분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우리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도 뭐 코로나 수혜주로 좀 분류가 됐었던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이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던 이유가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는 제넥신과 씨엠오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렇게 높은 주가 상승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뽑자면은 지금 현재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는 피해를 받지 않고 코로나로 수혜를 본 종목군에 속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침 이제 지난해 팔월부터 관련 종목들 대부분 비슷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뭐 대표적으로 진단키트 관련 종목, 뭐 씨젠이라든지 이런 종목도 팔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언택트 관련 기업, 이제 알서포트 역시 코로나로 수혜를 받는 종목, 받았던 종목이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우리 바이넥스와 씨엠오 계약을 체결한 백신 개발사 제넥신 역시 뭐 비슷해요. 비슷하게 이렇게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면에 코로나로 피해를 받던 종목들, 그러니까 제가 두 섹터를 두 가지로 구분했을 때 수혜와 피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제 수혜가 조정이 나오는 만큼 피해로 이제 수급이 이동을 하면서 올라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같은 기간 동안 이쪽으로 이제 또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삼성전자, 우리가 모두 다 아는 그런 업체이죠. 삼성전자 보시면은 이제 주가 상승이 이렇게 뽑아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뭐 현대차 역시 주가가 이렇게 급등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뭐 올해 초 같은 경우에 더 올랐어요. 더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주었고, 엘지전자, 엘지전자는 뭐 말할 것도 없네요. 이렇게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도 뭐 개별적으로 문제점을 찾기보다는 사실은 뭐 이런 시장의 순환매에 따라서 조정세가 이어졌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근데 사실 올해도 이런 비슷한 움직임이 계속 이어질 걸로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경기가 어느 정도 turnaround를 하는 시점이니만큼 코로나로 피해를 받았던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상승을 나타낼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이고, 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제 해외 같은 경우도 조금 감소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해요. 그럼에 따라서 코로나로 수혜를 받는 종목들은 좀 더 기대감이 빠지면서 이렇게 조정세를 나타내는 모습이 이어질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지금까지는 여기에 속해 있었던 그런 종목이긴 하지만 어, 충분히 여기를 이탈해서 개별적인 모멘텀으로 움직여줄 가능성도 매우 높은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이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바이넥스의 본연의 씨엠오 사업이 여전히 순항 중이라는 것과 또 추가적인 모멘텀이 현재 존재하기 때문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바이넥스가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씨엠오 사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매우 순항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이넥스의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매년 매출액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어, 일단 앞으로도 이런 증가 추이는 계속 지속이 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무제표만 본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바이넥스가 지금 현재 영위하고 있는 씨엠오 사업 부문이 현재 계속해서 성장세를 달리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걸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의약품뿐만 아니라 위탁 생산 자체가 시장의 큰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뭐 반도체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위탁 생산, 파운드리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에서도 이 파운드리에다가 계속해서 투자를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뭐 파운드리 외에도 스마트폰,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애플에서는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지 않고 또 외주를 맡겨서 이렇게 위탁 생산을 하고 있죠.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현대차에서 애플카의 위탁 생산 가능성이 있다 기사가 나왔었는데, 마찬가지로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현재 위탁 생산 업체들이 좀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장의 큰 트렌드가 전체적으로 위탁 생산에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업종에 국한이 되지 않고 이제 위탁 생산과 관련된 업종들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의약품 씨엠오 업체죠. 어, 생산 capa는 만 이천 리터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작지 않은 그런 생산 규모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바이넥스 앞으로도 이제 씨엠오로서 충분히 추가적으로 성장해, 성장을 해나갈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얼마 전에 바이넥스는 녹십자와 엠오유를 체결하였죠. 그리고 또 셀트리온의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도 위탁 생산 가능성까지 대두가 되고 있는 이런 시점인데요. 어, 일단 셀트리온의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에 식약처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뭐 식약처 결과가 잘 나와준다고 하면은 뭐 충분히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녹십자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의 백신을 공급 예정 중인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 이제 위탁 생산 시설로 의뢰할 것으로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유력 후보가 녹십자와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이죠. 이렇게 두 업체가 지금 유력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마침 이제 녹십자와 엠오유 계약을 체결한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모더나와 관련해서도 엮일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백신이 접종되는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관련 기대감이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넥신과 씨엠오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렇게 높은 주가 상승세를 뽑아줬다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는 모더나와의 가능성일 뿐이지만 꼭 계약이 진행이 된다고 했을 때 요때 나와준 급등보다 더욱 큰 급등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당장은 뭐 급하게 대응할 것이 아니라 이런 일정, 이런 준비된 일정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백신이 접종될 시기가 오면은 자연스럽게 또 부각을 받을 것이고, 또 셀트리온의 치료제가 식약처의 허가를 받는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또 조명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무리하게 대응을 하실 종목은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관련 일정들을 기다리면서 대응을 하시기에 충분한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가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단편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주가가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이렇게 비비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다소 루즈한 흐름이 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저는 나쁘지 않다, 오히려 좋아 보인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 지지라인 이렇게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요 라인과 요 라인, 요 라인들에서 최근엔 또 두 차례 지지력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현재 요 하방에서의 지지 신뢰도가 매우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서도 밑으로 한번 그어서 내려와 보자면은 이렇게 한번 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상단으로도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은 지금 요 상단의 저항권 구간을 계속해서 연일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 마침 요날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도 좀 동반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삼각 패턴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패턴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주가가 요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씩 변동폭이 좁아지죠. 최근 같은 경우에 좀 비슷한 패턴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이 삼각형을 깰 때, 그러니까 위로 돌파하거나 밑으로 내려올 때, 위로 돌파하면 이제 강하게 슈팅이 나와주는 특징이 있고, 또 밑으로 내려올 때 같은 경우에는 또 강하게 방향성을 나타낸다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방향성이 나와줄 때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앞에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어 이제 주요 일정들이 현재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된 돌파 흐름이 좀 나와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상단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를 다른 측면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프리미엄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지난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드렸듯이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받으면서 이렇게 높은 상승세를 보여주었다고 한다면은, 그 이후로는 이렇게 계속해서 조정세가 나와줬잖아요. 근데 이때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달려줬단 말이에요. 이 말은 즉 뭐냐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기-, 작용했던 기대감이 현재 대부분 빠진 상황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프리미엄이 소멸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이점은 충분히 있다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권에서는 무리하게 뭐 대응을 하시면서 손절을 하시기보다는 앞에 말씀을 드렸듯이 주요 일정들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나가시는 게 보다 바람직하게 수익을 챙겨나가시는 방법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급적인 측면으로도 추가적으로 좀 보여드리자면은, 최근에 이제 수급표를 보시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의 이제 기관 외국인 매도세가 좀 계속 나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관 수급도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뭐 사모펀드, 투신, 금융투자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물론 지속성은 좀 낮긴 하지만 이렇게 지켜주고 있다는 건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어제 같은 경우에는 육십이억 원 가량의 순매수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반면에 이제 개인은 또 칠십삼억 원의 매도세를 이렇게 보여주었어요. 근데 이런 매도세는 사실은 지금같이 이렇게 루즈한 주가 흐름에서 뭐 삼성전자 같은 종목도 막 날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매도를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시장의 순환매상 어, 지금 너무 고점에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면은 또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에 너무 집중을 하시기보다는 바이넥스에 대해서는 일부 비중에 대해서는 꼭 홀딩을 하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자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 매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 가격에서 매도하지 마시고 이 정도 가격, 그러니까 삼만 원 가격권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권에서 일부 매도하시고 남은 비중으로 추가적으로 홀딩해 나가시면 되는 거니까 이런 것도 한번 활용을 해 나가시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저희 회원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어 이제 유동성 장세가 이어지면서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을 잡기 위해서는 한 종목 포트폴리오에서 한 종목에 너무 집중을 하기보다는 다양한 종목들을 잡아 나가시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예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종목 수는 이제 이천 종목이 넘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한 종목을 잡는 것보다는 약 다섯 종목 정도 포트에 가지고 있으면 아무래도 상승하는 종목들을 잡아나갈 확률 역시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측면들 정말 중요하니까 포트폴리오에 어느 정도 분산 투자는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물론 열 종목, 이십 종목 이렇게 종목 백화점이 돼서는 안 돼요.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차라리 이티에프 펀드에 투자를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이런 매매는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다섯 종목 정도는 포트폴리오 안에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보다 지금 현재 유동성 장세에서 높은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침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다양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서 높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뭐 저희 주식대가로 변화 과정을 또 카톡으로 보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자, 요 현님이시거든요. 십이월 삼일날 저희 주식대가 가족으로 와주셨고, 닉네임이 주린이라는 닉네임을 이용을 하시는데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목이 좀 아프긴 하지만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을 시작한 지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잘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다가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 적금도 깨고 애들 학원 보내려고 모아놓은 돈도 많이 써버렸네요. 유튜브 방송을 보고 절실함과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요청을 드려봅니다. 도움을 받고 원금을 회복하고 싶습니다. 그 이후에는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냈으면 하고요. 라고 저희 쪽에 보내주셨고, 어, 두 종목 추천드렸어요. 이렇게 보시면 십이월 칠일 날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건데, 수산중공업과 에스씨엔지니어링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는데, 수산중공업이 최근에 정세균 총리 관련주로 해가지고 정말 막 신고가를 갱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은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아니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에스씨엔지니어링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때 당시에는 이제 삼백십만 원 수익이 발생하셨고 수익률은 삼십사 점 팔사 퍼센트를 달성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이사님만 믿고 잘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저희 쪽에 말씀 주셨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틀 뒤에 저희 쪽에 보내주셨는데 에스씨엔지니어링 수익금이 오백팔십만 원, 그리고 수익률은 육십삼 점 육사 퍼센트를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틀 뒤에 저희 쪽에 보내주셨는데 보시면은 이제 십이월 십일일이죠. 고맙습니다. 끝까지 믿고 갑니다. 아직 매도 걸지 말까요? 라고 저희 쪽에 문의 주셨고, 에스씨엔지니어링 수익금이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를 달성하셨죠. 그리고 수익금은 오백십만 원을 달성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은 저희 주식대가에서 에스씨 엔지니어링을 절반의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는데, 보시면 절반을 매도하고 나서도 오백칠십만 원의 수익금이 발생을 하셨고 수익률은 백이십오 퍼센트를 달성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 회원님은 저희 주식대가에 오셔가지고 혼자 손실 보신 마이너스 천만 원을 모두 회복을 하시고, 그리고 그 이상 수익을 챙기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런 분들이 한두 분들이 아니에요. 저희 에스씨 엔지니어링 같이 매매하신 분들 보여드리자면은, 자, 요 회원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절반 매도했을 때 보내주신 건데, 천만 원을 매수를 하고 이제 이천만 원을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손익금액이 천만 원이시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회원님은 현재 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을 때 절반을 매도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남은 비중에 대해서는 현재 이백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토탈로 했을 때 이 회원님 같은 경우는 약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을 챙겨 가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익률이 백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평가손익이 사천사백만 원이신 걸 확인할 수 있을 텐데, 뭐 이 회원님도 마찬가지로 지금 수익은 더 많이 높아진 상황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회원님은 투자 금액이 좀 크셔가지고 이제 수익도 많이 나셨는데 매수 금액이 이제 사억 사천이시죠. 네, 저희 주식대가 오실 때 사억 사천 정도로 오셨는데 평가 금액이 십일억이십니다. 그리고 평가손익이 육억 육천이 돼요. 마찬가지로 지금 수익이 더 낮기 때문에 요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집 한 채 정도 벌어 가셨다. 자, 에스씨엔지니어링 이렇게 보이실 거고, 그리고 브레인 콘텐츠, 아이씨케이, 유바이오로직스 보이실 텐데, 이런 종목들도 저희 주식대가의 종목들이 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일단 갭상승 출발해서 좀 지금 음봉을 맞고 있는데, 뭐 일단 지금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에 오셔가지고 어, 원금 회복도 하시고 그 이상 수익도 가져가고 계시는데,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식을 하면서 불필요하게 손실을 보고 계시거나 수익을 못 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꼭 한번 이용해 보셔가지고 이렇게 앞에 회원님들처럼 수익 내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서비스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실시간 라이브방, 그리고 브이아이피 직장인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각각 상황에 맞춰서 요거는 장중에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요거는 장중에 영상을 시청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두 달짜리를 가장 많이 이용을 해주시는데, 어 이제 방, 라이브방 같은 경우는 두 달에 오십오만 원, 그리고 직장인 메신저방 같은 경우에는 두 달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보통 직장인분들 많으셔가지고 이 컨텐츠를 가장 많이들 이용을 해주시는데요. 하루에 칠천삼백 원꼴로 서비스가 진행이 되세요. 그러니까 하루에 칠천 원꼴이면은 앞에 회원님들처럼 원금 회복도 하시고 높은 수익도 가져가시고 많게는 육억 수익까지도 가져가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결과적으로 주식 투자라는 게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돈을 못 벌면 의미가 없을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바이넥스 가져가시면서 저희 주식대가와 남은 포트에 대해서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이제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하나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보다 선별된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바이넥스 뭐 그간 정말 이렇게 장기간에 조정세를 나타냈지만 제가 이런 어느 정도 프리미엄이 빠지는 이런 것까지 좀 설명을 해드린 만큼 뭐 지금 이미 충분히 조정은 나올 만큼 나왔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주요 일정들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 만큼 뭐 앞으로 기대되는 바가 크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후에도 바이넥스의 대응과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어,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또 주식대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요 번호로 성함 문자 보내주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 번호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